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ARM 이 상장과 더불어서 불장이었습니다. 오늘은 또 금요일인데 우리 국내 증시도 좀 시뻘겋게 좀 타올랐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아미코젠 종목 좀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 좀 있어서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좀 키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박스권 안의 흐름이 이 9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고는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빠지고 있는 흐름이란 말이죠. 오늘도 보니까 연속적인 하락 속에서 장대 음봉으로 아그레꼬리 달림 저점을 찍었단 말이죠. 전일 대비 마이너스 13%나 크게 하락을 하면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당황하셨죠. 과연 오늘을 기점으로 다음 주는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아니면 더 하락을 하게 될지. 지금 뭐 아무래도요, 최근에 이슈가 이 957억 규모죠. 자금을 조달을 하면서 주가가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왜 그러느냐? 주주배정 유상증자, 특히나 기존 주주들의 지분과 관련해서 희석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거죠. 그럼 왜 유상증자를 하느냐라는 거죠. 이번 자금 조달로 이 배지와 레진 등 이 바이오 의약 부품 소재 국산화를 목표로 좀 삼고 있습니다. 국산화. 특히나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후에 1대1에 그죠? 무상증자 진행을 하겠다라고 했단 말이죠. 지금 어찌 보면 여러분 지금 이 종목은요, 그냥 소부장 기업입니다. 바이오 소부장. 근데 몸집을 좀 키우기 위해서 좀 다소 좀 공격적인 좀 행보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결국에는 반등이 나와줘야지만 더 크게 갈 수 있는 것만큼 결국엔 지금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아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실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왜요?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 그럼 과연 앞으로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 심리적으로 내가 이게 올라타는 순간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궁금하실 거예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최소 이 아미코젠 종목을 나는 한 주 정도는 가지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내지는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지. 근데 앞으로 절대로 털리지는 마세요, 여러분. 털리지 마시고 다시 한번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 다시 반등은 나옵니다. 더 크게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 주가 흐름 때문에 판단하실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들 앞으로 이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좀 구체적인 이런 종목은요, 반드시 새로운 재료 또 이슈가 나와주게 되면 반드시 주가는 반등합니다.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섣불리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미리 체크하시는 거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체크. 앞으로 새로운 호재성 뉴스라든지 또 이슈가 될 만한 공시가 뜨기 전에 그때 여러분 정말 크게 치고 갈 거기 때문에 타점 잡기도 쉽진 않을 겁니다. 그러면 그제서는 뭐 이걸 들어가는 게 맞아, 들어가지 않는 게 맞아, 이런 고민도 생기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흐름에서는요, 그냥 혼자서 망설이지는 마세요. 특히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 이렇게 들어오신 것만큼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특히 빠르게 선택하신 것만큼 돈도 벌 수 있는 기회입니다. 뭐 이 자료는 뭐 확정된 사안이고 제가 정리 잘 해놨는데요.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자, 아미코젠 관련된 여의도 속보라 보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 당연히 이제 9월달 들어와서 이제 매수가라든지 매도가 부분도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 어려운 건 없습니다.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는 그걸 만족하니까요. 여러분들이 미리 이 주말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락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반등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강한 모멘텀. 여러분 주가가 반등하기 위해서는요, 웬만해서 올리지를 못해요. 반등할 수 있는 재료가 강력할 때만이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가는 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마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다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어떤 분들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결정 내리지, 어떤 분들은 보다 빠르게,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좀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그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특히 무료니까 뭐 고민하실 필요는 없겠잖아요. 그래서 자, 아미코젠 자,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158-1710으로 문자로 그냥 아미라 보내시면 되죠. 아미코젠에. 그럼 여러분들 지금 궁금해하신 모든 질문 내용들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압축해서 파일로. 그러고 이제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또 구체적인 뭐예요? 피드백 한 분 한 분 다. 여러분이 아마 뭐 기존의 주주님도 계실 거고 아마 신규로 처음 혹시 뭐야 하면서 들어오신 분도 계실 텐데 괜찮습니다, 여러분. 뭐 고민하실 필요 없이 편하게 받아보시되, 이제 뭐 9월달도 추석 있는 달이다 보니까 그렇죠? 여기에 특별도 선물 제가 보너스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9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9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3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2차 전지, MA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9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153만 9천원까지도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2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4월 3일 날 초반에 36,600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20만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네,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율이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200억, 자본 총계도 1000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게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자를 할 때는요, 그냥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2023년도 바로 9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AI나 로봇, 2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아미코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주주 배정 관련해서 유상증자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우려감 때문에 그리고 불안감 때문에 주가가 좀 떨어지긴 했어요. 이게 상시 나오는 반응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걸 잘 넘기게 되면 언제 그랬나 듯이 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그렇고요. 지금 다 분위기 좀 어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지금 아미코젠이 957억 정도 규모의 자금 조달, 주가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 사실 목적이 중요하잖아요. 바로 두 가지. 자, 시설 자금, 채무 상환 지급 마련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유상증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뭐 예상 발행가액도 있고 할인율도 한 20% 정도 되는데 중요한 건 뭐다? 무상증자 비율. 그러니까 유상증자 이후에 1대1의 무상증자 비율로 1주당 1주를 배정하는 거죠. 그래서 확정 발행가액도 이제 1차, 2차 발행가액 산정 등을 좀 거쳐서 오는 한 11월 29일 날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이렇게 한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분명한 이유는 있다. 일단 여러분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시설 자금이라든지 채무 상환 자금을 통해서 이제 공격적인 행보를 이어가겠다. 바이오에서 좀 소부장, 좀 작은 규모잖아요. 몸집을 키워나가겠다는 하나의 방법이겠죠. 그래서 지금 아미코젠 957억 자금 조달 이후에 바로 바이오 의약 사업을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 이 지금 바로 유상증자 이후가 되겠죠. 1주당 1주 배정 무상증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요 본격적으로 이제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지금 하나의 과정 준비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미리미리 사전에 준비하신 분, 특히 제약 바이오 종목들은요. 미리 준비하시고 크게 상승했을 때 그 상승폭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특징들이 있어요. 기존에 말한 테마주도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특별히 제약 바이오 종목들은 이런 상승 탄력도 굉장히 많이 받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비록 오늘 딱 봐도 실망스럽죠. 그것도 아래꼬리 달린 장대 음봉 나와줬는데 이게 시작이 아니에요. 지금 당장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앞으로 이 종목 가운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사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떠다고요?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늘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아주고 올라가는 경우 굉장히 많고요. 이제 뭐 주말이잖아요, 여러분. 주말을 어떻게 내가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 여부는 반드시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떨어지면 버티기 힘들죠. 그쵸? 하지만 반대로 있으면 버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항상 강조하고 강조하는 게 뭐겠어요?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또 상승 여력, 또 모멘텀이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자리 너무 불안해하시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010-2158-1710으로 아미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왜냐하면 혹시나 여러분이 매도를 했는데, 그쵸? 그 타이밍에 딱 올라가 버리면 여러분 그거 상당히 정말 힘들거든요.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아니면 좀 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좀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혹시 뭐 추가적으로 저한테 알고 싶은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 여러분 뭐 주저하지 마세요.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도 제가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전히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모로 힘든 상황인 거 알지만 힘내시고요. 또 주말도 잘 보내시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또 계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